예, 안녕하세요. 방금 소개받은 김상훈 변호사입니다. 사실 제가 어, 지난달까지는 법무법인 바른 소속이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준기 교수님도 이제 제가 바른 소속이었는데 왜 이름이 소속이 바뀌었지 하고 의아하실 것 같은데 <laughs> 제가 지금 법무법인 가온이라는 그 조세 전문 부티크 펌으로 이직한 지가 이제 한 달도 아직 안 됐습니다. 여기는 이제 뭐 그 원래 이제 조세를 주로 많이 하는 데고요. 저는 이제 상속, 신탁 이쪽을 주로 하는 이제 변호사다 보니까 같이 이제 일을 하면 시너지 효과가 날 것 같아서 이쪽으로 이제 옮기게 됐습니다. 어, 오영표 변호사님 말씀은 잘 들었고요. 그 가족 신탁의 법제에 관해서는 전반적인 그런 그 쟁점과 개선 방안 등을 아주 이해하기 쉽게 잘 정리를 하신 것 같습니다. 저는 이 중에서 특히 이제 저의 관심 분야인 그 신탁을 활용한 가업승계 그리고 이제 상속 신탁 부분에 포커스를 맞춰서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그 발표자께서는 그 주식 신탁과 관련해서 이제 일본의 사례를 들면서 우리도 이제 그렇게 가는 게 좋겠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일본의 그 사례를 보면은 뭐 의결권과 배당권이 분리되는 것을 전제로 하는 것인가라는 의문이 이제 들었습니다. 이것이 이제 우리 현행법상 가능하다고 보시는지, 아니면 그게 아니라 이제 논리적으로 의결권과 배당권은 모두 형식상 주주인 수탁자가 가지는 것이고 신탁 계약에 따라서 그 수탁자가 그 의결권 행사 및 배당 재원의 분배 권한을 행사하는 것으로 보시는 것인지 발표문만으로는 좀 불분명해서 의견을 여쭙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주식 신탁을 활용한 가업 승계는 대단히 효율적이고 필요한 방식이라고 생각을 해왔습니다. 그런데 우리 이제 자본시장법에서는 신탁업자가 주식을 신탁받은 경우에 그 발행 주식 총수의 십오 퍼센트를 넘는 부분에 대한 의결권 행사를 지금 막고 있죠. 그래서 사실상 뭐 주식 신탁을 활용한 가업 승계를 거의 못하게 만드는 이제 그런 상황이 되고 있습니다. 근데 자본시장법이 그런 그 십오 퍼센트 제한, 음, 의결권 행사 제한을 하는 그런 어떤 이유나 목적이 무엇인지 궁금하고요. 일본이나 다른 외국의 경우에도 이런 제한이 있는 것인지, 예, 알고 싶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상속신탁과 관련해서는요. 유류분의 사전 포기를 가능하게 해야 한다는 그 발표자의 의견에는 동감합니다. 저 역시 유류분을 비롯한 상속권의 사전 포기는 가능하다고 보아야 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외국의 법제에서도 이것을 허용하고 있는 걸 굳이 우리만 금지할 이유는 없다는 생각이고요. 다만 이제 남용을 방지할 그런 그 제한은 필요를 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뭐 사전 포기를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뭐 공정증서를 통한 것으로 방식상 제한을 둘 수도 있을 것이고요. 우리가 이제 협의이혼하는 것처럼 법원, 이 법관의 면전에서 당사자의 진정한 그 의사를 확인하도록 하는 그런 방법도 생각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발표자께서는 상속인 간의 협의로 유류분의 사전 포기를 가능하게 해야 한다 이렇게 발표문에 적어 놓으셨는데, 그 상속인 간의 협의라기보다는 피상속인과 유류분권자 간의 합의로 그 포기가 가능해야 하는 것 아닌가 하는 그런 이제 의문이 들었습니다. 예, 이상 간략하게 토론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